왔다. 오차싸. 오, 씨, 뭡니까 이거? 가물치야 뭐야? 오, 치야 뭐야? 오, 씨, 어디로 가노? 이리 온나 이리 온나. 와, 배스다. 예, 배스야 배스. 자, 야, 씨. 언저리에 던졌을 때 반응 없었는데 저기 샘물 들어오는데 깊숙하게 들어가니까, 야, 나왔다 나왔어. 야, 야, 덩치 큰 놈 한 마리 나왔습니다. 오자야 뭐야 이거. 와, 싸, 으, 와, 아, 역시 있을 것 같았어. <laughs> 성공. 저기 물 들어오는데 저기 깊숙하게, 저기 수심이 이 지금 흙물이라서 그렇지 삼십 센티미터도 안 되거든요. 와, 씨. 와, 수초에 휘감아 갖고 못 뺄 뻔했는데, 우와, 빵 보입쇼. 우와, 이거 뭐 완전 미국 배스 수준입니다. 아, 사이즈 오자 될까 말까? 과연 오자 택도 없네. <laughs> 사십, 사십팔. 여기까지가 사십팔 정도 되는, 와, 사십팔이지만 빵이, 와, 작살납니다. 하, 수초에 막 휘감아가 막 입에 수초 들어간 거 보이죠? 우와, 멋진 놈 한 마리 했습니다. 또 스틱 베이트인데 이거 몰릭스 슈퍼 사운드라고 소리 들리시죠? 자, 이렇게 시끄러운 소리가 팍 하고 떨어지자마자 막 옆에서 샘물 유입구에 있던 놈이 와서 물어줬는데, 자, 지금 낚시를 저 위에서부터 시작했는데 요 다리 밑에 이쪽에가 이제 커버도 좋고 좋은데, 지금 본류 때에는 지금 이렇게 막 흙물이 돼서 아직 적응을 못해서 어림없었고, 확실히 여기 샘물 들어오는 요런 포인트에서 지금 저런 덩치 좋은 놈들이 이제 밥은 먹어야 되고 하니까 요쪽에 조건 좋은 데만 지금 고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포인트들 오늘 찾아가지고 계속 낚시를 해볼 건데, 와, 딱 한 마리 그 들어있었네요. 지금 소음, 제가 랜딩 하는 과정에서 소음 때문에 그랬을 수도 있고, 루어를 또 바꿔보겠습니다. 하나보다 이렇게 바꿔서 보여주면 또 반응할 수도 있으니까. 아, 오늘 꽝 칠 수도 있었는데 운 좋게 덩치 좋은 사십팔로 기분 좋게 시작하고요. 그래서 요런 포인트를 몇 군데 제가 매번 다니다 보니까 알고 있어 가지고 요런 데만 찾아서 집중적으로. 자, 두 번째 발견한 비슷한 포인트 여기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흙탕물이기 때문에 좀 가까이 붙어서 해도 상관은 없고 있을 것 같은데 있다 없다. 그렇지. 역시! 하,
내 일할 줄 알았다.
역시나 있어요. 자, 역시나 있습니다. 자, 역시나 있었어. 하, 여기 수초가 있고 여기 샘물 싹 내려오니까 요게 막 한 번 더 물어도 아, 처음부터 이걸 던질걸. 자, 이게 바늘이 세 개라서 얘가 훅셋이 훨씬 잘 되는데 새로운 걸로 잡는 거 보여드리려고 룰을 바꿨더만 있을 것 같더라 그래. 아, 이런 데 아니면 지금 답이 없습니다. 그리고 입질하는 거 보셨지만 완전 진짜 폭탄 터지는 그런 소리로 입질했는데 심장이 막 두근두근하네요. 아, 잡았어야 되는데. 아, 기회는 한 번뿐인가 진짜. 그렇지.
와, 진짜. 자, 또 입질 받았습니다. 야, 여기 있네. 포기하고 갈라니까 또 입질하네. 아, 나 알다가도 모릅니다. <laughs> 낚시가 진짜. 왔다! 왔어요. 성공! 그렇지. 있다 그래. 있어, 있어. 이야, 씨. 야, 아까 금마인지 뭔지 알 수 없지만 또 멋지게 성공했습니다. <laughs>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으아싸! 이게 바로 배스 낚시죠. <laughs> 아, 지금 진짜 딴 데 아니고 요런 데만 무조건 진짜 집중을 해야 되는 그런 타이밍입니다. 와, 숏 바이트 이후로 계속 집중했는데 포기하고 갈까 하다가 한 번 더 입질하길래 또 몇 번 더 던졌는데, 야, 얘들 흙탕물에 와퍼가 지나가니까 뭐 못 참는 거지 뭐. 자, 와퍼 플로퍼 역시나 매력적인 고기가 뭐 나오면 뭐 진짜 이 시기에 얘도 또 사자입니다. 아, 짜치는 없다. 낙동강 요즘 얘를 뭐 새물 입고 찾아 던지면 최소 사자, 오늘 오자를 향해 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자, 와퍼에 나온 두 번째 멋진 낙동강 행동대장. topwater도 한 가지만 던지는 것보다 역시 여러 가지 이렇게 던져보는 게 좋네요. 스틱 베이트에는 입질이 없었는데 와퍼에만 여기서 세 번 받아서 결국 마지막에 성공을 했습니다. 어복이 좋네 오늘. 약간 <laughs> 운도 따라줘야 되는데, 자, 오늘 낚시가 운칠기삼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 세 번째를 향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긴 본류인데요. 이 눈에 보이는 이런 포인트 뭐 던져봐도 확률이 엄청나게 떨어집니다. 어, 그런 새물 아니면 지금 어림도 없는 그런 상황인데, 혹시나 해서 한번 던져보는데 흙탕물에 적응했으면 붙어 있을까 해서 던져봤는데 없어요. 아까 같이 그런 구조물만 찾아서 집중 공략을 해야 될 그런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각 일곱 시 사십삼 분이고 오늘 칠월 십일 월요일입니다. 아, 처음에 시작할 때 시간이랑 그 좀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오늘 깜빡했네요. <laughs> 시간을 보여드린 이유가 topwater보다는 살짝 잠기는 이런 루어를 한번 써보려고. 그래서 피딩 타임이 이제 끝나가는 모-, 모드니까, 자, 요런 루어가 요게 뭐 요것도 거의 topwater 비슷하지만 그래도 한 십 센티미터 정도는 들어가니까 자, 물색이 확실히 아까 본류보다 여기가 깨끗하죠. 자, 희망이 있습니다. 이쪽에. 오차, 왔구나. 그렇지. 야, 역시 물색이 받쳐주니까 새물류 있거나 뭐 그런 데가 아니라도 지금 보시면, 자, 포인트 저쪽에 보일라나 모르겠는데, 자, 저기 물색 경계 띠 생긴 거 보이, 보일라나 모르겠습니다. 지금 여기 합수부 쪽에 새물이 더 나오고 막 이래가지고 확실히 요 안에는 본류라고 해야 되나, 여기 새물류 있구나 그런 포인트 아니지만 여기 지금 수초 밑에서 하, 희망이 있을 것 같았는데 역시나 물색이 그래도 어느 정도 이 정도 되니까 이쪽에 있는 배스들은 이제 적응을 좀 한 그런 상황이네요. 자, 오늘도 제가 믿음의 내꺼 속일로 세 번째 배스를 잡았습니다. 어, 오늘 목표했던 세 마리는 채웠네요. 그래 뭐 나와가 바람 쐬고 고기 몇 마리 잡고 이런 재미죠 뭐. 자, 저렇게 한 마리 나왔다는 거는 결코 우연이 아니고 뭐 계속하면 이쪽은 그냥 본 시즌 때 낚시하는 것처럼 충분히 다른 배스들이 반응을 또 해줄 것 같습니다. 우차, 왔다. 자, 네 마리째. 야, 여기 확실히 상황이 좋으니까 짜치도 나오네, 짜치. 야따, 네 번째 배스 나왔습니다. 그렇지. 다섯 마리. 어우, 잘 나온다. 고기가 여기 다 있네요. 자, 시청자님들 본류에서 고생하지 마시고요. 옥개수로 오시면 거의 뭐 흙탕물에서 고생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던지고 가보면 연안에 있는 놈도 알아서 와서 뭐 지금 뭐 자동빵 서비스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분위기가 이리 다릅니다. 물색에 따라서 와, 진짜 고기 활성도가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네요. 쿨, 또 왔습니다. 오, 씨. 환장하네요. 자, <laughs> 여섯 마리째. 어차. 거의 뭐 지금 요 들어와 가지고 아까 일곱 시경에 시작해서 한 시간 만에 거의 한 네 마리 자, 빠졌긴 한데 방금 사이즈는 사자급 본류보다는 이렇게 합수부로 출조를 나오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류 한번 갔다가 새물류 입고 몇 번 던지고 이것도 와가지고 일하고 있는데, 자, 확실히 그리고 루어를 topwater보다는 시간이 좀 지났기 때문에 여덟 시를 넘어서 뭐 이렇기 때문에 top보다는 살짝 잠기는 요걸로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구멍 속에 혹시나 또 오자 한 마리 있을까봐 채비 요렇게 해갖고 skipping 한번 날려보려고 했는데, 그냥 하나 다는 것보다 두 개 다는 게 좀 더 물속에 자극 줄 것 같아서 요렇게 해갖고 구멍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갔어요. 오늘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들게 들어갔는데, 아, 마지막으로 구멍에서 집중 한번 해봤는데 여기 안에 어, 시간이 좀 지나서 그런 건지 이쪽에 입질이 없네요. 지난번에 이쪽에서 좀 핫했는데 확실히 낚시는 <laughs> 그때그때 상황이 다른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강가에 나와가지고 어, 나름 운 좋게 포인트 잘 찾아서 어, 손맛 보고 이렇게 퇴근합니다. 자, 오늘 부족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